춘천은 오늘 아침에 유리가 얼었어요. 보이시죠? 얼은 거. <laughs> 살구 아주 다 망가졌겠네. 에이. 안녕하세요. 오늘 월요일이라서 또 일을 나가고 있습니다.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이 나이 들어가지고 포크레인 굴삭기를 한다는 거는 참 이게 두려운 거예요. 두려운 거. 왜냐하면은 이렇게 처음 가는 현장, 아니면은 이제 언제 일 갔다가 좀 거부감이 생겼던 현장, 그런 현장으로 다 배차가 되면은 그냥 계속 가고 싶어요. 그냥 멀리 그냥 굴삭기 싫은 상태로 그냥 계속 가고 싶어. 거기 들어가고 싶지가 않아요. 그 정도로 좀 뭐랄까 두려운 상황이 있어요. 거부스러운 상황. 그게 왜 그러냐면 나이가 젊어서 이제 굴삭기를 배우면은 손목이라든가 이렇게 유연하잖아요. 잘 움직이잖아요. 근데 나이가 들어서 움직이면 뻣뻣해요. 이 손목도 이렇게 버켓 또 열림 닫힘 이거를 갖다 이렇게 할 때도 보면은 틀려요.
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그걸 어디서 느끼냐면 우리 집 사람이 고등학교 때 컴퓨터를 배운 사람이에요. 그러다가 이제 한동안 안 했겠지, 이제 시집 와서 저하고 결혼해가지고. 그러다가 이제 우리 애들이 이제 커가지고 이제 컴퓨터를 했잖아요. 더블 클릭하는 소리가 애들이 더블 클릭을 하면은 하나 같아요. 한 번 누른 것 같아요. 그 정도로 따락 하고 빨라요. 따락 하고 빨라. 내 입소리보다도 더 빨라요. 근데 우리 집사람이 누르는 소리는 들려. 두 번 누르는 소리가. 그 정도로 차이가 나요. 나이 들은 사람하고 젊은 사람하고. 그래서 이렇게 해보면은 굴삭기도 역시 차이가 나요. 젊어서 배운 사람, 나이 들어서 배운 사람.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굴삭기의 그 힘을 이기질 못하는 거예요. 이기질 못하니까 RPM을 늘릴 수밖에. 그렇잖아요? RPM을 늘린다고. 그 힘을 감당을 못하니까 속도를 느리면은 속도가 느려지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못한다. 이렇게 되어버리는 거지. 그렇게 되면 참 난감해요. 우리가 풀카를 끌고 전국을 누비고 다니면서 운송을 해봤었거든요. 그 기계에 대해서는 뭐 그렇게 거부감이 안 일어나는데, 이 굴삭기를 50에 배워가지고 하다 보니까 뭔 문제가 되냐면, 내가 53살에 6W를 샀어요. 6W를 샀는데 어느 정도로 다 적응이 안 됐냐면은 이 현장에서 이제 2년 동안은 이제 큰 현장에서 한번 박혀갖고서 작업을 했었는데요. 저는요, 저 장비는 나라시하고 땅 파는 것만 시키지 말고 다 시키라고 이 정도로 소문이 난 거예요. 얼마나 못했으면 안 되니까. <laughs> 근데 뭐를 시키냐면은 뭐 드러날려는 거, 거기 현장이 굉장히 복잡했거든요. 그러니까 가서 물건 들어오고 자재 이제 이렇게 배급하는 거, 그러니까 수로관이고 뭐 이런 거 날라오고 뭐 이러는 거, 또 이제 비 오고 그러면은 이제 수해복구 조금 조금씩 무너진 거 수해복구 뭐 이런 짜투리 작업만 계속 그거를 2년 동안 했어요. 그리고 나와서 시내에 나와가지고 이제 거기 작업 끝나고 이제 이쪽 그 일반 현장에 나와가지고 작업을 하는데 6W이 감당이 안 되는 거야. 뭐 이 바가지질도 안 되고 나라시는 뭐 말도 못하게 안 되고 막 이러다 보니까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. 거기다가 장비가 크니까 뭐 전기줄이니 뭐 이런데 가로등이니 뭐 이런데 가로수 뭐 이런 거에 다 이제 구애를 받으니까 못 하겠더라고.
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.
감당이 안 돼. 그 범위가. 그래서 팔았어요. 나오자마자 바로 얼마 안 있다가 두세 달 만에 팔아버렸어요. 그 정도예요. 그렇게 안 늘어 실력이. 그러니까 현장에 가면은 가기 전에 그냥 자꾸 가고 싶은 거야, 딴 데로. <laughs> 그냥 멀찌감치 가고 싶어. <laughs> 근데 이제 오늘 같은 날은 이제 아는 현장이고 그렇게 바쁘지 않아요. 이 현장은 바쁘지가 않아. 사람들하고 일하기 때문에 바쁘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이런 현장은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 생기면 좋지. 가고 싶죠. 큰 장비들하고 같이 일을 하면은 나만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, 현장 사람들이. 내가 일을 못하고, 아무래도 실력도 딸리고 장비도 조금 맞고 이러니까 큰 장비들 틈에 끼어가지고 살을 나고 빨빨대고 움직이잖아요. 그러면은 사람들이 나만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. 아, 저 장비 왜 이렇게 일을 못하나? 어? 아, 저거 왜 저기 가서 헤매고 있나? 어? 이런 식으로다가, 어? 나만 쳐다보고 내 얘기만 하는 것 같아. 그러니까 더 불안한 거지. 아, 젊은 사람들 그냥 샤샤샤샥 하고 그냥 바가지 팍팍 움직이고 이러는 거 보면 너무 부러워. <laughs> 진짜 부러워요. 그 움직임이. 아, 난 그렇게 안 돼.
약 300m 전방에 시속 60km 구간입니다.
지금 뒤에다가 어태치 잔뜩 싣고 다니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뭐 좋게 보면은 뭐 현장에서 잠깐 잠깐 쓰기 위해서 다 갖고 다닌다 이렇게 되지만, 어떻게 보면은 내 방어 수단인지도 몰라요. 내가 좀 딸리니까 그거를 더 이제 메꾸기 위한 방어 수단인지도 몰라요. 그죠? <laughs> 제가 지금까지 한 얘기는 다 제 생각이에요. 제 생각이고 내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즐기면서 하는 거니까, 뭐 나이 들어서 배우실 분들, 또 뭐 나이 들어서 배우신 분들 걱정하지 말아요. 또 이런 사람 저런 사람을 좋아하는 현장은 다 따로따로 있어. 지금 오늘 내가 오는 현장은요, 저만 찾아요. <laughs> 저만 오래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, 자, 힘냅시다. 오늘도 하루 재밌게 지내자고요.